일령에매 죽었어, 김수미.
왜?
들어간 아들 들어간 게 죽어갖고 있더래야.
진짜?
응.
어, 그 어머니도
칠십다섯 살인 거냐? 그렇게 죽어야요.
자, 자다 돌아가셨대?
어, 어, 자다가 돌아가시. 안 아파도. 자다가 나도 그렇게 죽어야요.
어머니 백 세까지 사셔.
내 씨발놈들. 그렇게 죽어야요, 사람들.
그래?
고생 안 하고.
그래요?
그렇게 죽어야요.
내가 그럼 맨날 그렇게 기도해요?
기도한다고, 지. 너 그렇게 죽냐? 씨발, 기도한다고. 니들 기, 기도하면 안 다치디? 기도한다고 안 다치고.
진짜 말을 해야 돼.
말 같은 소리 하겠네. 그리고, 예.
이름이 박영구요?
응.
눈이 와야 안 바쁘다고요?
응.
눈이 오면은 집에서 맨날 고스톱 치고 술 드시느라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바쁘시더만. 것을 또.
아, 누가 내 폰을 주워왔어.
아, 얘 뭐 사슴이에요? 아이, 뭐 개를 맨날 데리고 와. 사슴 닮았어.
이뻐. 아이,
얘, 얘 똥오줌을 잘 가려요?
응, 거기다 싸.
예?
응, 자다가도 팍 뛰가 거기다 오줌 싸고 있어. 웃겨야지.
사람이 버렸다고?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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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이고, 이뻐.
아, 다, 다 데리고 와서 키워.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아이고, 이뻐.
봄이 질투한다. 아, 얘 왜 이렇게 작아요, 어머니? 근데 생긴 게 어머니랑 비슷한데?
그냥?
어, 어.
나하고 비슷해? 어, 그래.
봐봐. 응. 얘는 착하게 생겼고 어머님은 못되게 생겼고.
얼마나 이쁘다. 인형이 인형. 어, 얘 미안해, 씨발. 내 씨발.
내려놔봐요. 얼마나 크기가 차이. 어, 어머니 손, 손으로 이렇게 해봐. 어머니 손으로.
응.
아, 손, 손, 손바닥에다 올려봐.
응.
그렇게 작어. 너무 작다지. 근데 얼굴은 커요. 약간 나 같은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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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똥을 좀 게려.
근데 어디 아, 어, 아픈 것 같은데? 짜, 너무 몸이 그런데? 죽을 것 같으니까는 좀 내- 버렸구만. 그죠?
주사기로 우유를 넣어갖고 내가 살렸지? 그치? 응.
내려놔봐요. 똥오줌 지가 가린다고?
그래요. 어제 자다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사슴 닮았어요? 덩치가. 아니,
어제 자다가 막 저리 가던 저기다 오줌 싸가서.
진짜 똑똑하다.
그다 똥 싸놨냐, 또, 또.
봄이는 여태까지 똥오줌도 못 가리잖아요.
여기 담보서 화장실 갔다. 있어, 저는 잡수 갔어.
이거 두 개? 막걸리 소주?
아니, 막걸리는 내가 이제 둘이 시리게 먹고 소주 그놈 잡사서 이제 내일 오면 또 안 오면 신찬 한다. 우리 집 안 오면.
어머니 집에 안 오면 심심하다고요?
신찬이요.
신찬우다는 게 뭔 뜻이야?
응? 한번 늘어보고 간 게.
진짜 너무 작다 진짜. 불편해 보여 어디가.
내 개비다 너 갖고 다녔어. 일단. 크지마이? 요만하게 살아이? 크지마이?
아니 아, 저기 병원 좀 데리고 가봐야 되겠다.
응. 사랑해요. 이모 사랑해요.
아니 동네에 그, 그 개들 그냥 그거 하지 말라 그래요.
이 떡순이에요.
별로 제가 만사 귀찮은 표정이구만. 그냥 내려놓으라고 지금 표정 자체가 우울하구만.
살이 좀 한 입 참고 깨깨서 줘. 예쁘면.
살 좀 쪄야 되겠구만요.
아니요. 저번에 사료를 많이 먹고 우유를 적게 했더니 설사를 줄줄이 치워갖고.
그래?
응, 깨깨서 줘.
이게 수컷이에요?
암놈. 암놈이 다 저거.
귀가 한쪽은 접혔고 한쪽은 펴졌어. 이 사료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다리 줘요. 봄이야 줘. 똥 냄새도 안 나게.
아니 불려줘야지요, 애긴데.
아니야, 잘 먹어. 막 깨문가 봐라. 딱.
근데 다리가 쫙 벌어졌어.
음, 다리가 애초에 이거 피가 두, 두 발이 두 다리가 저기다 내놨어.
응.
피 나갔어. 응.
아니 다리가 이상해.
그리고 나섰어. 많이 좋아졌어.
이상한데 다리가.
짜놓고만 짜는 게 안 되고.
응. 아이고 어머니는 어머니 며느리나 짠하게 생각해. 제일 불쌍한 게 나요.
아이 씨발 뭐 신랑이 있고 아들이 있고 무엇이 짜느냐 이 씨발 어미 아버지 다 있고. 내 족같아.
<laughs> 아니 다
내 족같아.
아니 어, 어머니 신랑 있고 뭐 아들 있고 뭐 그게 불쌍하고 안 불쌍하고 차이가 뭐지?
<laughs> 어? 아들 있고 뭐 뭔 불쌍해요.
어, 어, 아니 가, 오나가나 쌍욕 오나가나 쌍욕만 얻어 먹는데 뭐요?
고맙지 돈 벌고.
아 왜 이래요?
아니 뻔하고.
파 맛있겠다. 어, 상추 좀 뜯어갈게요.
상추 냉장고에 안 먹었냐?
그 다 먹고 다 먹었어. 어머니 그런 상추 주는 거 아니요. 내 사진 다 찍어놨어.
무슬.
상추를 어떻게 다 썩은 걸 줬어요?
어, 찢어갖고 왔는데 이제 오래된 게 썩었지.
와, 열어보니까 시커매 아주.
이게 오래돼서.
어머니 호박 났어.
무시가 늦게 죽어.
호박이 언제까지 나? 무시 많이 있네.
언제 늦게 먹을러.
어, 배추가 진짜 좋다. 왜 이렇게 커, 어머니 배추는 맨날?
요 상추.
이런 거 어머니 이 상추 말고 담배 상추가 맛있어요.
요건 담배 상추. 여기 또 어찌 났냐 안 난다.
어머니 저기 가지 있다, 가지 따 먹자. 가지밥 하자.
거기 따로 가자.
저 오늘 왜, 왜 이런데?
해볼래?
아니, 사, 사람이 오늘 김수미님 돌아가셨다고 그러니까 갑자기 선해지셨다.
아니,
어?
묵을로만 따갖고.
이제, 이제 물질 같은 게 아껴봐야 똥 된다는 거 아셨나?
늦게, 늦게 따자.
어?
묵을로만 따갖고.
아껴봐야 똥 된다.
응, 응.
어머니 이따 여기 와서 내가 가지밥 해줄게.
아이고, 오지마. 성님 온대.
누구 성님?
강주 성님.
큰형님?
응.
어머니 나 진짜 이거 고아서 먹으면 살 빠질까?
살 빠진다.
어차피 찐살 이대로 살다 죽어 그냥? 어?
응, 응. 여기다, 저 갖고 와이?
어떻게 이대로 살으라고 이대로 살다 죽으라는 말을 해요?
너 언제 사? 뭐가 이쁘지? 이거 니 아냐?
아니,
이뻐.
나 그런 거 안, 안 하고 다녀요.
아니야, 강주에서 갖고 왔어. 요것은 거시기 맹글라고. 두부, 무. 달아라.
언제 언제 다 먹을란가. 이건 뭐 미숫가루요? 어?
아니요. 거시기 저기 꽃통 남으려고.
진짜 웃긴다. <laughs> 신발을 언제부터 벗었다고.
이게 요놈은 언제 치우고, 요놈 갖고 가.
아니 나 지금 늘 데 없어요.
머리 아파부터 머리 아파버려 내가. 언제 치우고.
그거는 육이오 때 메고 온 가방이에요.
머리 아파버려 내가.
<laughs> 어머니 지금 그 가방 육이오 때 메고 지금 갖고 온 거야?
응? 산책 지름 자르면 대놓으려고. 요 작년에 그렇게 치다.
어, 뭐 이렇게 오면 이렇게 말을 계속 쉬지 않고 걸어.
말을 해야지. 네가 오면 말을 해줘야지.
아니 나 말 안 해줘도 되는데.
나 아니야.
어, 하지 마.
유튜브 찍지 마.
<laughs> 아니, 기름 짜고 들기름 짜고 많이 짜요.
그래요.
이따 올게요.
오지 마.
물을 깜빡하고 안 데리고 갈 뻔했네. 봐봐요.
어, 한번 남은 거. 심한 남은 거.
쉬어요?
아니다.
이거 안 쉬어요?
넌 안 만나다 그러겠다. 어?
안 먹어봤어. 어.
그래.
달아요?
너는 심심이야.
이거 뭐야?
상태. 내일, 내일 기름 짜러 가려고.
참기름 하려고요? 아, 그거 아까부터 구천칠백 번 얘기했어, 오늘.
아니, 너 몰라, 뭐 어디냐고 뭐 아껴줘야지. 구천칠백 원이라. 오백 원이고.
얼마에 파는데요?
지름 짠다고.
그러니까 몇 킬로 갖고 가야 몇 병 나오냐고.
일 킬로그램 삼백. 다 되었슈, 되었슈.
내 방앗간에 실어다 놓을게요.
아, 내일 실로 간다고.
아, 내가 훔쳐갈까봐 그래요?
아니, 꽃이랑 다 싣고 가야 한 게 그려. 꽃 이십 분 못하고 살라고. 우리 한번 잘라면 되나? 어, 한번 잘라면 되네. 요건 면에 엉뚱한 놈 뜨고 자빠졌네.
고추 갖고.
요놈을 떼야지. 아이, 되겠다. 한번 짜겠다요. 넘겠다. 응, 짧게 모자라네. 오 킬로그램.
엄니! 엄니!
아, 뭔 밤짝이 또.
아, 이숙이 이모부가 그때 애들 이만 원씩 줬는데.
아니, 입이 줄 때마다 사주라고 뭐.
아이, 뭐, 죽어.
몸이 이게 춥냐?
나 너무 추워.
아니, 강아지 어디 있어요?
뭐?
너무 추워요.
네.
그래, 뭐.
어머니 안 추워?
새끼 강아지 어디?
좋아요. 죽겠구만.
아, 나 추워, 추워 죽겠어. 내 나이 먹어봐, 어머니.
지금은 이제 금방 있었네. 얘 왜 가시네, 이씨.
뭐 가시네? 어머니 내 나이 먹어봐. 나 지금 갱년기야. 응? 코딱지 고맙다고 이숙한테 전화했어요?
어.
그거 먹으러 갈까? 추화산에 그 어머니 추화산에 그 메기탕 먹으러 갈까?
대화지, 그, 제이씨! 그때 안 불러. 아무거나. 야, 금방 있었어.
너 어디 갔어요?
똑순아! 똑순아!
진짜 왜 그래요?
똑순아! 똑순아! 이 방이가 있는가? 똑순아!
아니 또?
<laughs>
이게 다리가 너무 어머니.
미끄러운 게 근데.
근데 똥오줌 가린 다음에 안 가리는데?
아, 이게 가리다, 남자 싸다가.
진짜 확실히 어머니 집에서 확실히 키울 거예요 진짜?
큐, 요거는 누구를 주고 누가 가지고.
빨리 타요 어머니. 이숙한테 전화했어요?
응.
나오신대요?
아, 몰라, 이제 전화해야지. 집으로 오고 하냐. 아니라, 그냥 계시오, 그치. 동태탕 먹어.
알았어요. 이모부! 여기요! 어. 여기, 어머니! 옆, 옆으로. 이숙 빨리 타세요.
이모니?
예.
이게.
맞아요?
몰라.
아무거, 아무거.
낀다고 그랬더니 고기 안 먹는데. 동태탕 괜찮아요, 이숙?
잘 잡사, 국물을.
아니, 어머니, <laughs> 어머니가 얘기하지 말고. 이숙 뭐 드시고 싶냐고 여쭤봐요. 어?
형님, 뭐, 뭐 잡숴? 돼지고기 잡사.
아무개 안 먹어, 아무개.
동태, 동태 잡사.
가.
드시고 싶은 걸 말씀하세요.
아니요, 아무개 안 먹어.
아무거나?
응.
그럼 그냥 저기 짬뽕 먹으러 가게요.
그래요, 저 삼성 짬뽕.
자식들을 잘 키우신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착하게 잘 키우셨어요?
어제 지기들이 컸던
지기들이 착한 게 근데.
아니야, 부모가 착하니까.
인수 이 인숙이가 다음 이일 날 온다고네.
응?
또!
다음 이일 날은
어, 빨리 와.
시차 지 차례다요.
아니, 무더기 우리 빨리 오냐고, 이일 날.
이제
며칠 있다, 더 있다 오지.
또 또 또 따라서 올라온디.
누가?
교도적으로 하얀 예, 어, 연길대교.
응, 버스 타고 와?
이리
무엇을 우겠지, 치마.
빨리 오세요.
뭐, 누더기 입고 창피스럽지 않으냐?
어. 뭐가 창피해요?
네, 어서 오세요.
네.
근데 매운탕 곱창 못 매운탕 곱창
시켜야죠.
사람.
이석 드실 거. 이석 술을 드실 거죠? 소주. 소주, 소주도 한 병 주세요. 어머니가 미리미리 맨날 술 시키라며 예의가 없다며 나보고. 아, 이제 미리 시켜야지.
누가 얘기했어?
며느리가요, 식당 가면은 미리미리 알아서 술을 시키는데 술을 시킬지를 모른다고 예의가 없다고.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푹 나와. 나는 어째 더운 거 있네, 더. 그래요.
아, 일로?
한참에 열이 팍 올라와.
와, 맛있겠다. 네.
어째 더 더운 거 있더니 열이, 열이 막 그리고 나오네. 고추는 뭐 다져갖고
어?
얼른 감자에 갈아붙어.
뭐, 뭐야.
쫑쫑쫑 저사졌어, 고추가.
음,
그래갖고 양념이 해놨더니 비비는 게 맛있더라.
음, 그랬구나.
그래.
오늘 막걸리 드셨어?
응.
막걸리가 나쁜 놈이야.
응, 낮에 먹었어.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공깃밥 세 개 주세요, 사장님.
응.
이건 뭐야, 어머니?
또?
서비스로 주는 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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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머.
자, 맛있게 드세요.
오늘 어머니가 계산해.
네. 그래요.
이수 배고프셨어요? 빨리 드세요, 저기.
응.
이거, 이거 지금 먹어도 되죠, 사장님?
예, 드세요.
어. 내가 떠드릴게.
자이씨.
좋아해요.
이숙이?
그래요.
어디세요? 담양대야? 네, 들어오세요.
음,
국물 있는 걸 좋아해요. 이수.
어디 보자.
응?
어, 내 거를 떠준다고 어머니가?
응.
아니 뭐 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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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경우가 다 있어.
떠줘야지. 오래 먹어요.
야, 어이없네.
무시 어이없어, 이 자꾸다.
여기 식당이요.
아니, 고구마. 식당이 없어.
어이없다.
어, 어이없어.
어이없네.
얼른 먹어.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감자 안 익었다면 안 떠줬어. 파리야.
저거를 부어요, 거기다가.
이따 부어. 금방 부어?
응.
다 볼 거냐?
네. 왜요? 와, 진짜 푸짐하다.
오래간만에 먹잖아.
봐봐.
맛있어. 먹어봐.
오, 맛있어.
그래요.
응,
싸고 맛있어.
맛있다. 이숙 많이 드세요.
형부 자시 없어? 형부 짱! 혼자 술 먹으려면 드시게.
뭐 자주 와야 되겠다. 아, 유숙, 여기.
맛있게 드십시오.
이 머리 또.
예, 또 오십시오. 야, 중 하나 있어요, 중.
아, 아니, 아니.
그만 줘, 말고 뭐.
여기, 여기, 아, 여기요.
아, 그만.
아,
아이고, 뭐, 이순 가지고.
어머니, 어머니가 알아서 드셔요. 다 드셔.
남자 한 번만 딱 줄게요.
어, 밥 더 시켜줄까?
어?
밥 더 시켜줄까?
뭔 밥을 더 시켜?
요즘 배추 비싸?
응? 응?
배추 비싸.
거기서 먹었더니 아픈 데가 다 나서 보다.
어머니는 술 많이 드셔야 돼, 그치?
나 주지 마. 나 안 줘.
대가리, 대가리.
안 줘, 안 줘. 안 줘. 대가리가 뭐 이거.
아이고, 다 염도야.
놈도 많이.
많이 봐. 아, 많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살, 죄송합니다.
전문가가 이거 하시려고.
사장님 성격이 너무 좋으시다.
성격이 좋아야 장사하려면.
나는 어머니.
이거 좋아.
나 성격 좋아?
응.
진짜?
그래.
웬일로 칭찬을 해요, 또.
아니, 잘해요.
어이없네.
여기 없어.
예, 잘 먹고 갑니다.
우리 이 아저씨.
아, 진짜 구십 살?
그래요.
진짜 있고 가짜가 있어.
진짜요.
얼굴 정정하시네.
응. 계속 가시게요.
사장님 우리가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어.
아니, 정정하시다고 엄청.
진짜.
병원 다니는
머리도, 머리도 하얗지도 않고.
응, 그래도, 응.
그죠?
머리 염색하셨겠지?
아니야.
염색 안 하셨대.
사장이 담양에서 우리 동갑생이야.
염색 아니야.
한 열한 명 개야. 근데 다 죽어버리고 그냥 다 죽는 붙어.
갑시다.
진짜 정정하시다.
얼른 정신
저 가시게요. 사장님도 일해야 돼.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세상에.
날라고 근데 어떻게 만들었지?
아니, 이,
쌀쌀을 사주고 가시더니 오늘 안 들어.
아이고, 어메.
이 어르신이 구십, 구십이 세시다고, 연세가.
엄마.
구십이 세죠?
구십 하나, 구십, 구십,
구십이 세.
구십이?
구십, 응, 구십.
구십?
머리도 염색
알겠습니다.
네.
염색 안 했어. 예? 아니요. 엄마.
염색 안 했어요, 진짜?
해놓고 안 했다고 이렇게 보면 내가 알아.
아, 염색 하셨는구만 뭘 안 해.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예, 수고하세요.
둘이, 둘이 기대라고 그래.
이렇게.
이숙 잘, 이번에는 맛있었어요?
아, 잘 먹었어.
저도 맛있었어요.
어.
이숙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고맙네.
어머, 어머님이랑 저는 항상 싸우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아니, 옆집에서 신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
용뚱만 퉁퉁하고 있어.
어, 내가 언제는, 아니, 어머니 정상인이 아닌데 어떻게 정상인 말을 하냐고. 며느리가 제정신이 아닌데.
몰라, 나는 제정신인가 뭔 정신인가.
지금 이제 입원해야 돼. 지금 시급해, 시급해. <laughs> 지금 시급하다고.
근데 이제 앞으로 살아가면서 다 말도 이제 책이죠.
이제 이모부 어머니 이제 칠십 세가 넘었는데 언제 좋아져요?
아시카! 물러 들어가.
아니 어머니, 어, 어머니는 그렇게 매사 화가 잔뜩 나 있어.
그래요.
이수 가세요.
너, 너 성부. 왜 안 열어줘?
어.
성문 깍 잡고 이봐. 이제 열어봐. 저리 밀어. 밀어야지.
안 열려요?
아, 밀어, 이거.
여보 다시 해보세요.
이제 다시 봐라고, 형부.
안 돼? 안 열려요?
왜 안 열려? 안 열린다, 이거도.
다시요.
좀 열어줘.
응, 형부, 복. 응, 냉장고 넣으시오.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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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
들어가셔. 응.
가세요, 이수.
잘 먹었어.
네.
둘이 반딱반딱 근데 채소 떼서 먹는다, 그죠? 저기 저 밭에.
뭐가?
이숙네 밭에.
들어가셔요. 이수 갈게요. 가요, 빨리 가.
맙소사 간살 보살 남아비 다불.
나 진짜. 아, 내일 사골 구우러 올게요.